이 시간 서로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를 나눕니다. 구원받은 백성답게 항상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어느 나라든지 그들 나름의 역사와 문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유 명절이 되면 그 명절의 의미를 담은 음식 문화와 놀이 문화 같은 전통적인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정월 초하루에는 설비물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이들에게는 새 옷을 입히고 어른들을 찾아서 세배를 드리고 덕담을 나누는가 하면 음식으로는 주로 떡국과 만둣국을 먹습니다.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을 먹고 쥐불놀이와 달집을 태우는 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한식날에는 쑥떡을 먹고 또 조상의 산소에 성묘를 하기도 하고 또 단오절에는 수리치 절편을 만들어 먹고 여인들은 청포물에 머리를 감았습니다. 추석 한가위 명절에는 송편을 빚고 강강술래 같은 전통 놀이를 즐기기도 했죠. 오늘은 신명기 강해 설교 스물네 번째 주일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전통적인 명절이 있었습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물론 그 외에도 많은 절기가 있지만 이 세 절기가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절기에 참여하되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 모여야 됐고 그때는 빈손으로 올 수가 없습니다. 힘 닿는 대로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 명절들에는 고유한 의미를 담은 또 다른 이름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무교절은 유월절로, 또 맥추절은 칠칠절 또는 오순절로, 수장절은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명절들 가운데 가장 큰 명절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인 이 유월절에 행할 의식과 또 그때 먹을 음식에 대해서 규정한 율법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무교병과 쓴나물은 유월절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었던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유월절의 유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던 애굽에서 탈출해 나온 해방 기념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그 백성 대대 지킬 유월절의 규례를 선포하면서 자손들에게 이 날의 유래를 잘 전하고 이를 지키도록 당부를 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느니라. 좀 앞으로 나아가면, 시간을 당겨서 앞으로 과거로 가면 야곱과 그 가족 칠십 명이 당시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의 초청을 받고 그들이 애굽으로 이주해서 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오래된 계획 가운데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이루어진 겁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이미 오래전서부터 바벨, 아, 이 애굽의 포로가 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그래서 나중에 출애굽기 일 장으로 돌아오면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 왕이 즉위를 한 이후에 이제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을 합니다. 모든 백성이 매일같이 애굽의 국고성을 쌓는 공사 현장에 끌려나가 가지고 노역을 치러야 됐고 감독자들로부터 매를 맞으면서 온갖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심지어 여인들이 아이를 낳으면 남자는 모두 물에 던져 죽이도록 명령을 합니다. 결국 오랜 고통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이하에 울부짖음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울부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자기의 백성을 그 고난의 현장으로부터 이끌어낼 지도자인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부르심을 받고 소명을 받고 이제 바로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바로 왕은 마음이 강팍해가지고 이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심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결국 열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징벌하셨고 그들은 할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는 어린 양이 참 중요합니다. 유월절의 상징물은 어린 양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는 그 애굽의 바로의 강팍한 마음을 때문에 열 가지 재앙을 하는데 아홉 가지 재앙까지도 그들이 듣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열 가, 열 번째 재앙이 뭐냐면 바로 어린 양을 취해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문설주에, 이스라엘 집의 모든 문설주에 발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의 피로 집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양 고기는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넘어간다는 히브리어는 뛰다, 멈추다, 넘어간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헬라어로 파스카, 영어로 pass over라고 표현합니다. 뛰어넘다라고 하는 한문어로 그래서 유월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의 사자가 와서 양의 피를 바른 표시를 한 그 집은 장자들을 죽이지 않고 뛰어넘어갔다. 그러니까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성대하고 가장 중요한 사건인 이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출애굽 직전에 하나님이 장자 재앙을 내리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지시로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칠했는데 그날 밤 죽음의 사자가 애굽 전역을 돌면서 장자들을 다 죽이는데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칠해진 집은 그냥 넘어갔다. Pass over, 유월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은 무사했던 초유의 그런 구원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따라서 유월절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어린 양의 피입니다. 문설주에 칠한 그 어린 양의 피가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건이었습니다. 그 집안에 착한 사람이 사냐 악한 사람이 사느냐 그게 기준이 아닙니다. 그 집안에 이스라엘 백성이냐 애굽 백성이냐 그게 중요한 기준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그 집에 양의 피가 발라졌으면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가고, 아무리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이라고 할지라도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없으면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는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유월절 사건이 주는 복음적인 메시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도덕적이냐 그렇지 않느냐, 내가 종교적이냐 세속적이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현 주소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칠해진 나냐 아니냐, 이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주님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는가 아닌가, 이게 나의 삶과 죽음을 갈라놓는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한 것은 너희는 어린 양의 죽음으로 살아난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희생을 기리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 때문에 살아났습니다. 어린 양 때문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는 아브라함의 언약의 후손이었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출애굽을 하면서 어린 양의 피 안에서 살아난 새로운 민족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인간의 혈통에서 끊어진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고 어린 양의 후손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기념하여 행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유월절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이 실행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잘하는 거짓말 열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십오 위부터 한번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십오 위는 노천에 독신으로 살겠다. 십사 위는 학생들이 나 공부 하나도 안 했다. 십삼 위는 간호사, 이 주사 하나도 안 아파요. 십이 위 여자들, 어머 너 이렇게 예뻤니? 예뻐졌니? 하는 거. 그 다음에 십일 위가 학원 광고 전원 취업보장 전국 최고의 합격률. 십 위는 비행기 조종사, 승객 여러분 아주 사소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구 위가 연예인입니다. 그냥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스캔들이 날 때. 팔 위는 교장 선생님, 조회 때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간단히. 칠 위는 친구, 이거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 육 위는 장사꾼, 이거 밑지고 파는 거예요. 오 위는 아파트 신규 분양입니다. 지하철역에서 오 분 거리. 사 위는 수석 합격자입니다. 그저 학교 수업에 충실했을 뿐이에요. 삼 위는 국회의원입니다. 당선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위는 정치인입니다. 단 한 푼도 받지 않았어요. 일 위는 자리 양보받은 할머니랍니다. 에구, 괜찮은데.
여러분, 많이 공감하는 이야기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말도 부풀리게 되고 또 말을 만들기도 하고 나중에 그 말에 대해서 책임질 수 없게 되니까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도 거짓말도 하고 약속했지만 약속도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럽니다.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항상 신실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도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하나님은 백 세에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홍해 앞에서 덜덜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오래전서부터 조상들에게 약속했는데 그 약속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이것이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의 조상과 맺은 약속을 지킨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월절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을 나타냅니다. 유월절 곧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피를 흘리고 죽어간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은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제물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사도 베드로도 고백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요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 모든 유월절의 중심이 어린 양인데 이 어린 양은 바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을 면하고 종살이하던 애굽 땅에서 그들이 탈출하고 해방된 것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음식, 무교병과 쓴나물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팔 절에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 일까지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라. 유월절은 정월, 곧 유대월력으로는 아빕월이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십사 일, 십사 일부터 일 주간 동안 유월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율법에 명시된 제물을 불태워서 화제를 드리게 되고 또 민가에서는 누룩이 없는 떡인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라고 할까요? 첫 번째는 과거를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 밤에 그 고기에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효소의 역할을 하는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무교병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누룩으로 부풀릴 시간조차 없는 첫 유월절의 아주 긴박함을 보여주는 겁니다. 쓴나물은 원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나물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냥 쓴 것으로만 표기하고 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급히 먹으라. 마치 출정하는 군인들처럼 막 긴장이 감도는 그런 지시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출애굽하라는 명령이 떨어질지 못, 모르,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반의 여행의 준비를 갖추고 모든 행동을 재빨리 시행해야 했습니다. 군대 가면은 오 분 대기조라는 게 있습니다. 오 분 대기조는 다 그냥 딱 상황이 벌어지면 바로 오 분 안에 튀어나가야 됩니다. 모든 걸 다 완벽하게 준비하고 그게 오 분 대기조라는 겁니다. 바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실로 이 지시는 뭐냐면 사백삼십 년간 기다렸던 출애굽이 이제 목전에 다가왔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여기 급히라고 하는 것은 도망치듯이 서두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라고 했을까요? 출애굽하던 그날 밤 장정만 육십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수로 따지면 한 이백만 명이 넘는 많은 백성이 애굽의 바로 손에서 홍해를 건너가지고 안전한 곳까지 도착하기 위한 하나님의 급박한 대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교병을 누룩에 넣어가지고 발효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나 유월절 그날로부터 일주일 동안 홍해를 건너기까지 급박한 시간에 발효시켜서 먹을 시간이 없으니 그냥 대충 반죽해가지고 구워 먹으라 그겁니다. 맛있는 빵을 먹을 시간이 없다고 하는 재촉이십니다. 쓴나물은 어떤 특별한 어떤 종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물을 삶아서 데쳐서 울궈서 쓴맛이 빠지게 해가지고 온갖 양념을 다해서 먹지 말고 그냥 쓴나물 그대로 먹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촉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발도 미리 신고 허리띠도 단단히 매고 어린 양 고기 먹다가 신호와 명령만 내리면 즉시 애굽을 떠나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뒤에서 애굽 군사가 쫓아오는데 발효시키고 쓴맛 우려내고 기다릴 시간이 없는 다급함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훗날 유월절을 기념할 때 무교병과 쓴나물, 다시 말하면 맛없는 그 음식을 먹으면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탈출한 구원을 받은 그 고마움을 잊지 말고 대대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과거 역사 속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기억하며 감사라는 말이 이 유월절을 지키는 행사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을 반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 지난날 과거에 겪었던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명절이나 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옛사람들이 행했던 일들과 의식을 우리가 재현을 하면서 오늘을 사는 우리 생활과 비교하면서 우리가 깨닫고 각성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 발전된 문화나 잘 살고 번영하게 된 것은 그냥 우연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조상들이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왔던 그 정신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나중에 배부르고 등 따서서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배은망덕한 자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미래에 대한 꿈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 절기라고 하는 것은 민족 역사, 유월, 이스라엘의 민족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과거 바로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해방을 맞이하게 된 그것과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시대의 비전이 열려지는 바로 그 분기점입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월 십사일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실제 지켰습니다. 이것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불행한 역사를 다 굴려 보내버리고 찬란한 가나안 시대의 새 역사를 열어가는 전환점으로 삼고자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느 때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과거의 슬픈 역사보다 미래의 정말 희망적이고 환상적인 축복의 역사가 열려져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유월절 사건의 주역인 모세는 사십 년간 광야 여행과 함께 그 인생을 마감했지만 이스라엘 후손들이 유월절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서 이루게 될 미래 꿈을 내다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한없는 축복을 약속을 한 겁니다. 늘 유월절을 해마다 지키면서 우리 그 역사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지금도 내일도 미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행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보혈의 피를 흘리셔서 구원의 축복을 주신 그 하나님 주님과 우리도 일평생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놀라운 복을 소유하고 또 이웃에게 그 복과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